후후. 아, 꽃잎이 내 맘을 흔들고 꽃잎이 내 눈을 적시고 아름다운 기억 푸른 하늘만 바라본다.
안녕하세요. 여기 어디입니까?
꼬마야 약해지지 마.
정선? 정선입니다. 이게 하세요.
슬픔을 혼자 안고 살지는 마.
<laughs>
아빠야
어, 이게 훨씬 잘
정선입니다.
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.
보인다. 오, 이거, 이거, 이거.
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
이거 밑에 가면 잡아주는 데 있어?
그댈 위로해요. 그댈 사랑해요.
어, 가만있어. 가만있어. 사진 하나.
그대만의 노래로. 뚜루뚜뚜두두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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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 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. 그대가 내 하늘이잖아. 후회 없는 삶들 가난했던 추억 나 행복했다. 아빠야 약해지지 마. 빗속을 걸어도 난 감사하니까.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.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. 그댈 사랑해요. 그대만의 노래로. 따뜻한 바람이 부는 봄날 그대와 이 길을 함께 건네. 아련한 내 맘이 겨우 닿는 곳에 익숙한 골목 뒤에 숨어 있다가 그대 오기만 오기만 기다린 그때가 자꾸만 떠올라.
뭐하니?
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. 그댈 사랑해요. 그대만의 노래로. 뚜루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하늘바라기 하늘만 멍하니.
손 잡혀며 오월이 되지요. 왼손 잡혀며 오일이 되지요. 우월 오일 어린이의 날, 오늘은 즐거운 우리들의 날. 들은 파랗파란
산체스는 우리 리그를 대표하는
꿈꾸는 세상,
전면은 큰 골이 좋아졌기 때문에 후반까지는 상당한 큰 공격으로 갈 가능성이 없지 않을까 보여집니다.
지도 같고 봄도 같은 한둘의 아이들,
그렇습니다. 또 산체스 같은 경우는 선수자체처럼 보여주면서 특이한 것은 이제 선수들이 산체스에게 상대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다소 어려움을 겪을 수도 그렇죠.
같이 놀고 같이 뛰고 함께 자라요. 사랑의 꽃 피어됐어요.
저희도 그 기록을 찾아보고 어, 놀랐는데요.
어린이 유치원 내가 꿈이.
지난 시즌 스물아홉 경기 불구하고
만약에 내가 꿈이 있다면 무엇이 될까 생각했어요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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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관이 될 거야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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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, 경찰관이 되어라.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. Now I love A B C S I want to see J.
어린이들이 준비를 하고 있고 어, 전세선 임승환 선수는 어린이들은
Whatever, whatever,
네, 아들과 아버지가 하는
whatever,
아이들에게는 가장 익숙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자세를 잔뜩 한번 취해보면서 완전 외곽에서는 어, 깡통 열차가 다니기도 하고 트램폴린 같은 것도 많이 설치가 되면서 어린이들도 가장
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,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. 그댈 사랑해요. 그대만의 노래로.